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30살 흔한 직장인 월또또입니다. 지금 한 8시 20분 정도 됐고요. 집에서 오프닝 인사를 찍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넉넉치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급하게 출근길에 오프닝을 찍게 됐습니다. 제가 요즘 감기에 걸려가지고 한 2주 동안 계속 고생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마스크를 잘 쓰고 다니라고 의사님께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마스크에다가 찐따 안경까지. 네, 눈이 안 좋습니다. 네. 그럼 일단 출근해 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이제 출근을 했고요. 일을 해볼까?
우리 한식 거슴 일주일 내내 먹은 것 같은 기분인데?
이슬비가 내리는 어느 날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. 네, 미쳤어요?
이상 최대 상한선, 최대치가 발표가 됐고 거기에 이제 대응하는 국가들 다른 게 이제 중요하죠. 중국은 일단 34% 보복 관세 때렸습니다. 10일부터 발효된다고 하죠. 근데 아직까지 10일 전까지는 몰라. 바로 될지 안 될지 또 말이 바뀔 수가 있어요. 4월 10일부터 때린다고 하기를 얘기를 했고.
여러분들 제가 잠옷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. 네, 저번에 입었던 잠옷 아니고요. 뉴 잠옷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이제 일도 끝났으니까 저녁밥을 간단하게 먹으려고 하는데 메뉴가 떠오르지 않아요. 사실 오늘만큼은 뭔가 차려 먹기도 되게 귀찮고 또 배달 음식을 시켜 먹자니 제가 지금 가스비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멘붕이 왔어요. 이번 달에 제가 좀 많이 때우기는 했는데 평소에 3만원, 4만원 기준으로 나오다가 지금 7만원 오늘 7만원 <laughs> 폭탄이 맞아가지고 지금 멘붕이 왔거든요. 그래서 배달 음식은 안 될 것 같고요. 당분간 좀 먹는 거라도 살짝 줄여야 될 것 같은 기분이고요. 그래서 오늘 그냥 대강 식단 아닌 식단으로 차려 먹어볼까 합니다. 짜잔! 제 저녁밥 완성! 와, 진짜 맛있겠다. <laughs> 정말 맛있겠다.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감기에 걸렸기 때문에 좀 목소리가 쩍쩍 갈라지는 부분은 양해 바랍니다. 그럼 이따 저녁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야, 이게 쪄서 냉동시켜 놓으면 갈 삶은 거 마냥 따뜻하고 먹기가 이렇게
그냥 20만원. 또 한번 가볼게요. 여기 좋은 거 나왔다. 3월 3일 내릴 때 매수. 포인트만 드셔라. 가볼게요. 3월 2일 전날 뭐였어요? 전날 뭐였어요? 하락이었죠. 9시에서 10시 뭐였어요? 네, 그래서 그냥 매도해서 10포인트 먹어라. 또 한번 가볼게요. 아무 때나 한번 가볼게요. 2월 24일 정도 한번 봐볼까요? 그런 날 헷갈리잖아요. 그런 날 헷갈리죠? 얘는 뭐예요? 전날 뭐예요? 얘는 전날이 뭐예요? 2월 24일에 새벽은 하락이에요? 상승이에요? 어떻게 봐야 될까요? 되돌림이죠. 이날은 패스예요, 패스. 이걸 어떻게 알아? 방향성이 없는 날이에요.